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마쇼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참 지랄 맞습니다 하는 말들이 후덥지근하고. 자, 이 바지는 굉장히 귀한 바지입니다. 약간 밀리터리인데 꽃 모양이 돼 있어가지고 제가 근데 이 바지 한 장밖에 없어요. 완전히 더 하고 싶었는데 바지 너무 예쁘잖아요. 얇아요. 아주 얇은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나름 얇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귀한 바지입니다. 사이즈는 8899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사이즈 66부터 가능하다고 보고 사이즈 끈이 있으니까 알아서 입으시면 돼요. 약간 제가 이 바지를 돼지꼬리하고 같이 입어서 색깔이 그렇고, 이거는 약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찔러 넣어도 약간 사이즈 이런 식으로 해서 입어도 돼요. 펑퍼짐하게 입는 게 싫으시면 괜찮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돼. 이렇게 신어도 돼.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신어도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로 빈티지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색깔도 앤틱하고 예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혹 하시겠는데요. 예쁘죠? 네. 이게 요 고리끈이 있으면은 이를 하는데 고리끈이 없으니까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후드 나시를 입어도 돼. 여기다가 조금 더 환하게 입고 싶으면 요거 입으시면 되거든요. 요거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어도 돼요. 이렇게 입어도 안 더워 보이고 시원하게. 맞죠?
이게 굉장히 독특하면서 꽃 모양 있죠? 패턴이. 호주머니도 아웃 포켓이고 해서 이런 거는 사람이 지금도 입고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워커나 이런 게도 같이 입으셔도 돼요. 굉장히 색달라서 저는 꼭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8899까지. 이 바지는 79,000원. 퀄리티 있고 괜찮아요. 원단도 너무 좋고 세탁기 막 돌려도 되고 사이즈는 99까지 가능합니다. 아주 귀한 바지고. 또 다른 거 입어볼게요. 이 바지도 진짜 시원해요. 완전 해마다 나오거든요. 근데 나올 때마다 인기 절정. 약간 워싱이 되어 있는 바지인데 굉장히 촉감도 좋고 보들보들하고, 네. 아웃포켓에다가 약간 카고, 세미 카고 같은 느낌인데 컬러감도 좋고 편해요. 약간 반배기 핏. 똥산 바지 아닙니다. 그냥 바지. 청바지 입기 싫으시면 요거 입으시면 돼요. 진짜 편하고 시원해. 그리고 촉감도 좋고, 그리고 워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땀이 안 차고 바람도 잘 통하고 시원합니다. 그냥 면티하고 입어도 되고 편하게 이렇게 입어도 되고. 사이즈는 이 바지가 뒤에도 이렇게 딱꿍 있고 포켓이 있습니다. 가격은 79,000원이고 사이즈는 88 반까지 충분해. 99도 괜찮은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88 반까지는 충분해요. 밴드도 단단하게 나왔고, 이것도 99까지 가능해요. 이건 색상이 블랙, 화이트, 블루, 회색, 밤색, 카키 6가지 나오나? 네. 이건 이제 여름 버전에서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입어도 다 예뻐. 근데 이거는 흰색하고가 제일 잘 맞고, 이렇게 괜찮죠? 또 다른 거 입어볼게요.
자, 제가 이 라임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라임에 가까운 색입니다. 드레시에서 이 왕주머니 바지하고 제가 코디 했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블랙하고 입어도 되는데 이 바지가 있어서 린넨입니다. 이거는 보크라 거고 이거는 더 올릴 건데 이 바지는 79,000원이고 이 바지는 이 블라우스는 약간 분위기 있게 입으려면은 린넨 그냥 바지 입으면 돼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는 겁니다. 이거는 119,000원. 약간 프리스타일로 입는 거고 끈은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고. 예. 한번 묶어볼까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벨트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올리면 안 되고, 올린다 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근데 굳이 이렇게. 사이즈는 이거 99까지도 가능해요. 예, 크게 나왔어. 여기가 촉감이 너무 좋아요. 예. 색상은 제가 이게 블랙하고 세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카키하고 이렇게. 저는 블랙은 좀 그렇고 이 색이나 이 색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고상하게 소매가 여기까지 나오니까 뭐 숄더까지 입어도 되죠. 이거를 바지를 이걸 벗고 블랙 린넨을 입어볼게요. 일자 와이드입니다. 일자를 입어도 굉장히 멋스러운 옷입니다. 어때요? 이렇게 약간 드레시하게 여기서 세모시 바지로 입어도 되고, 이거는 지금 깔끔한 느낌의 일자 바지입니다. 날씬하게는 보여요. 깔끔하고 린넨 바지입니다. 제가 여기다 카키를 입어볼게요. 자, 카키.
카키가 입어도 괜찮고 사이즈가 완만해서 멋스럽게 입기는 진짜 괜찮아요. 결코 뚱뚱하게 안 보여요. 맞죠? 여기다가 제가 금방 생각해낸 건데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